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교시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오늘은 금요일 밤이고요. 어, 여러분들과 만나기 위해서 깨끗하게 샤워를 하고 어, 생얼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 교시도 신나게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어, 본 수업에 자, 사용되는 자료는 저작권법에 따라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로 수업 및 수업 지원 목적만으로 사용됩니다. 이외의 공간에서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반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내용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인물 간의 상호관계를 이해하게 되면요. 극적 행동을 이해할 수 있고 또 갈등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행위는 인물과 이야기 흐름, 그 구조 파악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물 간의 상호관계 이해하는 게 참 중요하겠죠? 자, 이번 활동은요, 숨은 의미를 찾아볼 거예요. 자, 활동지 다 준비되어 있으시죠? 거기에 숨은 의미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선생님은 테세우스를 기준으로 한번 적어보았는데요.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테세우스의 여러 가지 대사 중에서도 이 부분, 넌 그분의 밀랍 인형일 뿐 그걸 부수든 말든 아버지 마음이다. 이 부분은 진짜 숨어있는 의미를 이렇게 생각했어요. 너 무조건 아버지 말에 따라 데메트리우스와 결혼해야 된다. 안 그러면 큰일 난다. 그렇게 뭔가 강압적인 내용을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선생님이 생기, 생각을 했고요. 이걸 만약에 내가 연기를 한다면, 선생님이라면 정말 부드럽지만 단단한 어조. 그래서 어, 특히 밀랍 인형이나 아버지 마음과 같은 단어를 힘주어 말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정한 그 역할을 가지고 이 작업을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내가 만약에 헤르미아라면 헤르미아의 대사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작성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 선생님은 이 대사에서도 의미를 파악해 봤어요. 아, 실은 나도 그런 얘기 듣고 직접 물어봐야지 했는데 내일로 정신이 없다 보니 그만 깜빡했구만. 이런 대사가 있어요. 어, 근데 사실 진짜 깜빡한 걸까요? 어, 진짜 중요하게 생각했는데 깜빡한 걸까요? 어, 제 생각에는요, 진짜 숨어있는 의미는 너의 가문과 재산 같은 거 중요하지 않아. 나는 에게우스를 더 좋아하거든. 나는 에게우스의 뜻대로 헤르미아를 데메트리우스와 결혼, 결혼시키고 싶어. 리산데르, 너의 뜻하고는 별로 너의 뜻에 의해서 내가 결정을 내리고 싶진 않아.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 만약에 이 부분을 연기를 한다면 겉모습은 웃으면서 아, 실은 나도 그런 얘기를 듣고 직접 물어봐야지 했는데 하지만 표정이나 말투에서는 가볍고 무심한 마음이 아, 내일로 뭐 정신이 없다 보니 그만 깜빡했구만. 갑자기 일어나죠? 어쨌든 데메트리우스, 에게우스 할 말이 있으니까 갑시다. 지금 이 사람 신경 쓰지 말고 난 당신들하고 할 말이 있으니까 갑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죠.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들이 맡은 그런 어, 대사들 중에 숨어있는 의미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대사들을 꼽아서 한번 작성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대사의 숨은, 숨은 의미를 찾는다는 것은 어, 두 가지 이중적인 어, 뜻을 갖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이건 우리 읍내에 나오는 대사인데요. 엄마 대사예요. 엄마가 에밀리한테 하는 대사거든요. 그래, 예쁘다니까. 이게 진짜 예쁘다는 뜻도 있지만 아우, 왜 자꾸 물어보니 귀찮다. 어, 사실은 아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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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예쁘다고 생각하면 예쁜 거지 뭐. 아, 예쁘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그쵸? 그래서 진짜 그, 어, 이 사람이 말하는 어조나 또는 말투나 어, 그런 것들에 따라서 의미가 다르게 전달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사의 숨은 의미를 찾는다는 것은 인물의 감정과 표현의 근거를 찾는 것과 마찬가지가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자, 그러면 점검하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빈칸에 들어가야 할 말은 무엇일까요? 맥락과 감정 분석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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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하고요. 맥락에 맞게 의미와 감정을 분석하고 장면을 나눠 표현 가능한 대사와 동작을 찾는 것을 맥락과 감정 분석이라고 합니다. 장면은 대개의 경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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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을 중심으로 나눕니다. 자, 어, 여러분들 집에서 소리내서 한번 대답해 보세요. 제가 다 듣고 있습니다. 네, 정답을 발표할게요.
맥락과 감정 분석은 이 차 분석이라고도 하고요. 맥락에 맞게 의미와 감정을 분석하고 장면을 나누어서 표현 가능한 대사와 동작을 찾는다. 장면은 대개의 경우 인물의 등, 퇴장을 중심으로 나눈다고 했죠. 이거 말고도 또 어떤 주제로 나올, 어떤 방식으로 또 나눌 수 있다고 했죠? 주제가 다르거나 뭐 동기가 다르거나 상황이 다르거나 뭐 시간이 달라지거나 여러 가지 이렇게 이유로 장면을 또 나눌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이 교시 정말 고생하셨고요. 여러분들 어, 활동지 마저 마무리 해주시고요. 우리는 삼 교시에 다시 만나겠습니다.